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취하는 삶의 윤선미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게 열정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성취하고 계신가요? 자, 여러분 혹시 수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수영을 할 수 있으신 분들도 처음에는 못했죠. 태어날 때부터 수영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처음 수영을 배우게 되는 단계 어떤가요? 막 물에 안 빠지려고 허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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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해서 물에 안 빠지는 게 아니죠. 되려 물에 더 가라앉게 됩니다. 반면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배영의 자세로 누워서 숨을 좀 들이마시고, 그쵸? 그러고 가만히 있으면 무, 몸이 물에 이렇게 뜨는 걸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평안하게 누워있는, 릴렉스 하는 그 방법. 우리가 삶을 살면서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편안하게 맡기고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사는 데서도 인생에서도 그렇습니다. 발버둥을 친다고 해서 우리가 전진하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힘을 빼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방법. 여기에서 중요한 건 바로 힘을 뺀다라는 개념 정리이겠습니다. 개념 정리. 힘을 뺀다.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란 말인가요? 아무것도 뭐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일이 해결된단 말인가요? 당연히 아니죠. 아둥바둥 하지 않고 온전하게 힘을 뺀다의 개념을 이번에 확실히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힘 빼는 방법, Practice how to rely on God fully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에게 온전하게 의지하는 방법을 훈련하기. 해야지! 하고 단번에 되는 건 거의 없어요. 모든 것은 다 훈련, 훈련, 훈련입니다. 자, 이번에도 많은 크리스천들은 실은 하나님의 뜻이면 되겠지? 이게 하나님의 뜻이면 당연히 되겠지? 이게 안 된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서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살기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워하는 걸 보게 됩니다. 정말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뜻이야. 아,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이곳에서 일하고 있겠지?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이 일을 하고 있겠지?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을 만나고 있는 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정말 그럴까요? 정말 하나님의 뜻이기에 이 지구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내가 직업을 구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혹은 당장 시험이에요. 혹은 당장 면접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시험을 잘 볼 거고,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면접에서 잘해서 이 직업을 가질 거고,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이어야만 하지만 실은 저희의 역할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면 기도만 해서, 기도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게 되는 게 <laughs> 아니에요, 실은. 왜요? 어, 많은 크리스천 분들이 What? <laughs> 충격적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 그 직장 저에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응? 기도만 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좋은 대학을 나왔고 아무리 명석해도 실은 내가 직업을 찾지 않고 그곳에 지원을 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내가 누군 줄 알고 나에게 연락을 해서 그 직업을 주겠습니까? 우리의 역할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 기본적인 것들. 하지만 그 기본적인 것을 하나님의 뜻이면 이라고 해서 최선을 다 안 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대충 해놓고 하나님의 뜻이면 되겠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면 이라는 그 말 자체의 개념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자, 아까 그 면접의 예로 다시 돌아가서 정장을 입고 면접에 임해야 돼요. 그런데 나는 그냥 청바지가 좋으니까, 그리고 나는 청바지 입었을 때 더 멋져 보이니까, <laughs> 그리고 이곳이 하나님의 뜻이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면 당연히 내 자리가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예의를 갖추지 않고 정말 캐주얼하게 내가 입고 면접에 임했다던가, 혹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이면 내 자리겠지 라는 마음으로 막 최선을 다해서 면접에 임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대충 대답을 하고 <laughs> 질문에 그냥 대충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임했다면 과연 면접관들이 나를 뽑을까요? 그럴 일은 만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지 않는 저희라면 저희에게 귀한 일을 맡기실 수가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긴다는 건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을, 그 뜻을 온전히 따르겠다라는 마음의 결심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이, 예수님의 능력이 바로 나의 탁월함이다. 예수님의 능력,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이 바로 나의 탁월함이다 라는 그 진리를 내가 믿고 최선을 다할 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저희가 해야 되는 건 바로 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이. 구하고 반드시 그 뜻을 따르겠다라는 마음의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 결심을 한다는 건 바로 성실함까지 다 내가 갖춰서 그 일에 올인하겠다라는 마음이에요. 그냥 어, 저 할게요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최선도 다 하지 않으면 그 일은 되지가 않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 대로 들은 대로 반드시 따르겠다. 어떻게? 성실하게. 어떻게 성실하게? 하나님께 의지해서 바로 나에게 주신 그 예수님 안에서의 능력이 바로 나의 탁월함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는 못할 일이 없다. 모든 일이 가능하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믿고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같이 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라는 하나님께 의지하며 최선을 다할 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저희가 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결과에서 자유로워지는 거죠. 바로 그 자유롭게 평안하게 누워있는 그 배영을 하듯 물에 떠있는 그 자세가 바로 결과에는 내가 연연해 하지 않는 것. 최선을 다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내가 최선을 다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결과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께서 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신실하신 분이라는 걸 믿고 온전히 내 그냥 하나님의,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라고 내어 맡기는 것. 하지만 내가 하는 분야에서 내가 해야 되는 역할에서는 바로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것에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하나님에게 맡겨드리는 것. 그때 바로 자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맡겨드리기 이전에 이 과정 자체부터 내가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하나님의 뜻대로 일어나지 않는 거죠. 왜? 나의 불찰 때문에, 나의 불성실함 때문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할 역할, 하나님께 의지해서 내가 할 역할을 다 하되 결과는 하나님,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결과는 아버지의 몫입니다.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리고 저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감사하며 언제나 기쁘게. 그것이 바로 저희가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자, 말씀 구절 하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알고 계시고 또 고백하는 그 말씀 구절인데요. Arise, shine, for thy light is come and the glory of the Lord is risen upon thee. Arise and shine, for thy light is come and the glory of the Lord is risen upon thee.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너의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여 있음이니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와우, 어떤가요? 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일어나야 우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일어나게 해주세요, 일어나게 해주세요가 아니고 하나님은 너에게 내가 힘을 줬다, 일어나라, 두 다리를 강하게 해줬으니 믿고 일어나라. 우리가 해야 되는 거고, 빛을 발하라. 내가 빛을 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빛을 발하나요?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laughs> 예수님 안에. 이것을 믿고 그 진리를 믿고 감사로 기쁨으로 그 진리 가운데 자신감을 가지고 걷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그것을 믿고 마음으로 믿고 머리로 믿고 읊조리며 자신감을 가지고 감사로 기쁨으로 우리의 할 일을 해나갈 때 자연스럽게 빛이 나가는 거예요. 자, 우리의 역할은 감사로 기쁨으로 진리를 믿고 자신감으로 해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께서는 그 빛이 이미 저희 위에 빛나게 하셨어요. 어떻게? 예수님의 빛으로, 진리의 빛으로 저희를 빛나게 하셨습니다. 그 빛나는 빛을 가로막는 건 저희의 무지함으로 혹은 저희의 낙담으로, 뭘 볼 때, 문제를 볼 때, 뭘 볼 때, 환경을 볼 때, 우리가 낙담하고 있을 때 빛이 사라지죠. 빛이 드러나질 않죠. 대신 우리가 어떻게 할 때? 그 진리를 믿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자신감으로, 열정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갈 때 빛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일어나서 빛을 발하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훈련이에요.
하루아침에 뚝딱 되는 건 없습니다. 매일매일 훈련하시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포기하지 않는 한 계속해서 성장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어제, 작년에 너무너무 영, 영적으로 너무 튼튼하고 강했어요. 그런데 아, 작년만 해도 나 괜찮았는데, 나 어, 첫사랑 때는 엄청 강했는데 라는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때는 그때고 지금 약해졌어도 다시 시도하시고 다시 훈련하시면 언제든지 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 의지하시면서, 하나님께 내어 맡기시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감사로 기쁨으로 자신감 가지고, 왜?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그 진리의 말씀, 예수님의 능력이 나의 탁월함이다 라는 것을 아시고 믿으시고 앞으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훈련하시고요. 지금까지 성취하는 삶의 윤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